기둥은 부피를 어떻게 구합니까? 부피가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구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높이를 구하래요. 그럼 높이를 모르니까 높이를 네모라고 놓을 거고 그게 칠십오 세제곱센티미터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럼 밑넓이는 구할 수 있죠. 이게 뭐야? 이것을 밑면으로 한대잖아요. 그럼 여기 이것의 밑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몰라요. 그래서 질문.
삼각형 두 개라고. 그럼 삼각형 두 개니까 여기는 여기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삼 플러스 이분의 일.
삼이요.
여기, 여기는 어떻게 구해야 돼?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이요.
그러면 이건 얼마야? 오, 이분의 여기는 십, 이분의 이십오가 된다고.
이분의 십오 플러스 어,
그래서 여기가 뭐라고? 이분의 이십오 곱하기 네모가 칠십오라고요.
네.
그럼 네모 어떻게 구해야 돼? 칠십오 곱하기 이십오분의 이.
육이요.
곧바로 쓸 수 있어요? 역수로 들어가죠.
네, 육이요.
음.
저거.